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고린도 전서 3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으로 하나되요, 예수님으로 하나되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7월부터 쭉 오늘 이번 하반기까지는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에 대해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또 오늘은 고린도전서 이렇게 편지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데살로니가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고린도전서 후서도 뒤에 서자가 붙어 있죠. 서가 붙으면 뭐라고 그랬죠? 바로 편지라고 그랬죠. 이번에는 어느 교회에 보낸 편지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우리가 바울이 쓴 많은 편지가 있는데 성경에는 총 13권의 편지가 나와요. 그 중에 고린도 전서와 후서는 바울의 신앙과 또 바울의 이야기가 잘 드러난 곳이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고 또 많이 들었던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쉽게 기억하고 잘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이 다시 한번 뭐라고요? 예수님으로 하나 되요. 오늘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썼는데요. 이렇게 썼어요. 오늘 6절, 7절 다시 한번 전사님 읽어볼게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시니라. 자, 우리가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나는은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을 얘기하는 거고, 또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오네요. 아볼로. 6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과 아볼로가 나와요. 7절에는 심는 자가 나오고 물 주는 자가 나오는데, 나는 심었고 바울은 심었다. 그리고 아볼로는 물 주는 자다. 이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좀 더 한번 생각해보고 들어보겠습니다. 자, 고린도 교회는 오늘 지도를 보니까 고린도 지역, 약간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그리스 쪽, 여기 보면 이탈리아, 아테네, 그리스 그 지역이 바로 고린도. 지금도 고린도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그리스 지역에 세운 교회였어요. 로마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이 고린도 교회도 바울이 그 교회를 세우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겼는데요. 그곳에서 무슨 문제가 오늘 발생했던 것 같아요. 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자, 우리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분쟁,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고린도전서 1장 11절에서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뭐가 있대요? 분쟁이 있대요. 12절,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자, 우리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가 나타났을까요? 우리 교회도 우리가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인데, 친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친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건 좋아요. 근데 자기들끼리만 모이고 자기랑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왕따시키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학교에서나 우리 주변에 일어나면 어떨까요? 근데 특별히 교회인데도 우리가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한쪽은 바울파, 바울 선생님에 따르고 바울 선생님 이야기가 최고야 라고 하는 사람들, 한쪽은 아볼로파, 바울이 떠난 후에 교회를 지도하고 교회를 아까 물 주는 사람이었죠. 교회를 자라게 하는 물 주었던 아볼로파. 그리고 게바는 뭐예요? 게바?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의 별명이죠. 게바. 그래서 베드로 선생님이 잠깐 왔다 갔나 봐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따르는, 베드로가 최고야 하는 게바파. 그리고 무슨 소리야, 바울, 아볼로, 게바 아니야. 예수님만 따라야 돼 하고 사람이 아닌 예수님을 따라야 돼 하고 그리스도파. 이렇게 네 개의 파로 고린도 교회가 나뉘었어요. 같은 교회에 모였지만 그들은 같은 목소리를 내지 않고 각자 다른 목소리로 자기들이 따르는 선생님들만 최고라고 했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내가 맞다, 너가 맞다, 우리 선생님이 더 최고다, 너네 선생님이 더 최고다, 서로 싸우고 싸움이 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 왜 이렇게 교회 안에서 파가 나뉘고 같은 교회 사람들끼리 분쟁이 생겼을까요? 자, 우리도 살다 보면 학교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서 약간 끼리끼리 이렇게 모이는 경향이 있잖아요. 나랑 친한 사람들끼리만 모이고 나랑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 좀 싫어하고 그럴 수 있는데, 그것이 뭔가 분쟁이 되고 서로 싸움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이들이 왜 이렇게 분쟁이 생겼을까? 바로 사람의 능력, 또 사람의 힘을 따라서 사람을 보고 그들이 이렇게 파가 생겼던 거예요. 교회에 우리가 왜 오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러 오는 교회에서 사람에 따라서 또 사람의 인기에 따라서 어떤 바울이 더 높다, 아볼로가 높다 이렇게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고 사람에 의해서 교회에 나오다 보니까 이들이 하나님보다 누굴 더 따르게 된 거예요? 사람을 따르게 된 거예요. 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이 사람의 능력을 따랐기 때문에 이들에게 이렇게 분쟁이 생기고 다툼이 생겼던 거죠. 우리 고린도전서 1장 6절과 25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자, 고린도라는 지역이 아까 어느 지역에 있었다 그랬죠? 그리스라는 지역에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스라는 지역 하면 뭐가 딱 떠올라나요? 뭐 그리스 로마 신화, 또 많은 철학가들이 생각날 거예요. 뭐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많은 철학가들이 배출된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고린도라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똑똑한 거예요. 물론 교회에 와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아볼로를 통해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지만 이미 그 사람들은 너무 똑똑해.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아닌 자기 머릿속에 있는 내 능력으로 내 생각으로 아, 이럴 거야 저럴 거야 판단하고 행동했단 말이죠. 그래서 6절에 보니까 모든 지식이 풍족했대요. 지식이 풍족하면 좋을 것 같지만 각자가 각자가 다 내가 옳다, 내 지식이 더 높다 하고 풍족하다 보니까, 지식이 풍족하다 보니까 하나가 되지 못했던 거죠. 근데 25절 말씀에 보니까 아무리 사람이 지혜롭고 아무리 똑똑하다고 해도 뭐래요? 하나님의 약하심보다 사람이 더 강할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아무리 약해도 사람보다 강하고 사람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보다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상황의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은 오늘 이 고린도전서 편지를 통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고린도전서 1장 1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맞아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권면하고 부탁했던 것은 바로 마음을 합하여서 우리가 같은 뜻으로 고린도 교회라는 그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모여서 예배하기를 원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바울이 옳으냐, 아볼로가 옳으냐, 게바가 옳으냐, 그리스도가 옳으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다 역할이 있고 모두 모두가 다 쓰임새가 있었다는 거죠. 바울은 심는 사람이고 아볼로는 자라게 하는 사람이고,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사람의 말로 우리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하나 돼야 되는데 무엇으로 하나가 돼야 돼요? 유명하고 위대하고 능력이 있는 한 사람의 입과 한 사람의 능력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바울도 아니고 아볼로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만, 하나님만 의지하는 고린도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 신답교회 소년부도 바로 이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 아니고 선생님도 아니고 다른 목사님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모이고 예수님께 예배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우리 신답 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것처럼 교회에 오는 우리들은 오직 예수, 이 네 글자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 고린도전서 1장 18절의 말씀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 주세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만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고린도 교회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결론의 말씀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아무리 잘났다 해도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어야 함을 인정하고 무엇을 하든 내 생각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답 소년부 되세요. 자, 이제 8월 시작하고 또 남은 8, 9, 10, 11, 12 이 2020년 남은 개월 동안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힘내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을 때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자고 편지를 썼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 신답 소년부 친구들 삶 가운데서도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에 또 코로나로 힘든 상황 가운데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늘 우리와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